예요.
20리터 하나 넣어드릴까요?
네네, 주세요.
있다, 있다.
안녕하세요. 이뻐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손 제대로 나와?
다 나오지?
손만 나와.
안녕.
안녕하세요. 전 소예라 대표 신수연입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어떠한 기술이 필요 없어요. 다들 어렵다고 하시는데 다들 기술자가 돼서 나가세요. 그거, 이게 더 좋겠다. 자, 그러면 싸기 전에 이거보다 큰 잎을 3장 고르세요. 그 다음에 그거보다 좀 더 큰 걸로 찾으세요.
자, 그 다음에 돌돌돌 말아보세요. 첫입. 자, 손 돌돌돌. 너무 큰 거였네.
돌돌.
네. 그 다음 두 번째 크기 있죠.
네.
얘네들을 접힌 부분을 덮이게 먼저 요렇게 싸주세요.
이렇게 했나요?
응, 맞아요. 그냥 이게 이렇게 되면 요 입 안에 여기 들어가요. 이렇게 포개.
첫 번째.
야,
아니, 실무과 되구만.
저거 좀 땡겨와서 해라. 아니, 나중에 네 오른쪽 팔꿈치만 나와 있을 거.
아.
그래서 땡겨.
자, 마지막 잎도 똑같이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. 세 잎 싼 것처럼.
됐어.
좋은데였나?
아니 됐어 하고 일로 오면 저기서 안 보여. <laughs> 아니, 저도 주시면 감사한데.
아, 여기가 리액션이 있으니까. 너무 안 돼!
되게 예쁘게 됐었는데.
이래서 화가 나는구나.
살려봅니다.
애들이 지금 불고 있어.
약간 MBTI 보인다.
왜?
얘는 막 이거 진짜 열정적으로 잘하잖아. 근데 처음에 진짜 꼼꼼히 하다가 나중에 아씨 몰라 이렇게 하고 난 처음부터 대충 하고.
맞아, 난 처음에는 다 열심히 해.
자, 이거 한 번 더 묶으세요. 꽉! 한 번 더 묶으시고 다시 하시면 됩니다. 5개.
깨끗한 것도 많아야 돼.
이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?
네. 네.
이렇게 해서 몇 개 만드는 거예요?
일단
<laughs> 아니, 절대 그럴 의도로 물어보는 건 아니고요. 그냥 궁금해서요.
할 수 있는 만큼 다 만들 거예요.
오케이.
<laughs> 너무 웃기다.
벌써 몇 개 만드냐고.
나는 진짜 조금 괜찮아.
사람이 목표가 있어야 되니까.
아니, 커피 드시고 싶으면 드릴게요.
선생님 저요.
저도요.
<laughs> 아이스?
네.
네.
아, 여기 아이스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됐어?
완벽해.
그만.
아, 친구들아 제발. <laughs>